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의 장남 이지호 씨가 오는 십오일 백삼십구 기 해군 학사사관 후보생으로 입대한다. 삼성그룹은 십일 이지호 씨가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미국 시민권을 포기하고 대한민국 해군 장교의 길을 선택했다고 밝혔다. 이천 년 미국에서 태어나 선천적 복수국적을 가진 지호 씨는 캐나다 고등학교 졸업 후 프랑스 파리 정치대학에 입학해 최근 미국 대학에서 교환학생으로 학업을 마쳤다. 입대 후 경남진해 해군사관학교에서 십일 주간 제식, 전투기술, 기본 소양교육을 받은 뒤 십이월 일일 해군 소위로 임관할 예정이다. 복무기간은 평균 삼십구 개월로 일반 병사보다 두 배 이상 길다. 선천적 복수국적자는 한국 국적 포기로 병역을 면제받거나 복수국적 유지하며 짧은 복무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지만 지호 씨의 결정은 이례적이다. 삼성 측은 영해를 지키는 해군 장교로서의 책임을 다할 것이라고 설명했다. 이 소식은 재계 오너 가족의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재조명하게 했다. 네티즌들은 재벌가 자제로 모범을 보인다. 이재용 회장 교육이 빛난다는 긍정적 반응을 보이고 있다. 이재용 회장은 이천이십 년 사 세의 경영 승계는 없다고 선언한 바 있어 지호 씨의 미래 행보에 관심이 쏠린다.
구독, 좋아요, 댓글로 응원해주세요.